그냥 이 사람은 히어로야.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고 듣지 못하는 걸 듣고. 또 백강혁도 이 땅에서는 하지 않고요, 헬기에서 합니다. 이런 언행 같은 경우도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음.
앉아면 앞으로 뚜껑을 딸 겁니다. 이렇게는 안 합니다.
그 스톡홀름 신드롬처럼.
그렇죠. 스톡홀름 신드롬처럼.
<laughs> 아, 내 이름을 불러주셨어.
아!
그러니까 도박을 하는 거예요.
아!
닥터 프렌즈. 안녕하세요, 닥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닥터
프렌즈입니다.
닥터프렌즈입니다.
프렌즈입니다.
오늘은 의학 역사가 아니고요.
어? 뭐죠?
사실 티는 그렇게 입고 왔지만 오늘은 중증외상센터 골든아워가 드라마가 됐습니다.
<laughs> 아.
그러면 이게 드라마도 드라마인데 얼마나 훌륭한 작품이길래 드라마가 될까?
어쨌든 원작이 아무거나 드라마를 해주지
네, 그렇죠. 아, 그리고
게다가
않으니까요.
제가
넷플릭스 시리즈에서 독점으로 할까? 이런 생각이 들잖아요.
그러니까 궁금하다.
그럼요.
근데 이게 메디컬 히어로 활극입니다. 사실 메디컬물이 아니에요, 이거는.
그러네. 그러니까 문학적 허용이 어딘지 근데 좀 궁금하니까.
허용이요? 그런 게 없습니다. 보시면 알아요. 여기서 그냥 이게 제일 특징적인 화거든요.
한번 보죠. 어.
네이버 웹툰에 들어가시면 오 화 우선 머리.
중증외상센터. 어.
이거는 무료입니다.
네.
여기까지 무료로 보실 수 있어요.
네네네.
이게 완결이 나가지고 팔 화까지인가 무료로 아마 풀려있을 거예요. 이 정장 입으신 분이 이제 백강혁이라는 분이에요.
어.
이분이 이제 팔에 보시면 문신이 있습니다. 근데 이 양반이 이제 첫 출근 날입니다, 사실은. 그래서 인사하려고 정장을 입고 왔다가 갑자기 출동이 생겨가지고 그냥 옷도 못 갈아입고 지금 나온 거예요. 그래서 헬기를 띄워가지고 사고가 난 지점, 등산하다 떨어지신 분이거든요.
아,
그래서 거기까지 헬기를 타고 간 다음에 레펠을 타고 내려갑니다. 근데 사람을 하나 업고 이렇게 슉 내려가는 거죠.
그러네.
이것만 봐도 절대 안 됩니다. 생각해보세요. 의식이 없는 사람은 왜 레펠로 내려요? 착륙해서 내려야지. 이런 경우는 없어요. 반대의 경우는 있습니다. 의식이 없는 사람을 올리는 거. 그거는 이런 닥터 헬기에는 장치가 돼 있습니다.
음. 음.
네 개의 고리로 내려와서 이렇게 걸어서
올라가는.
아,
올라가는데, 만약 그게 여의치 않은 상황이다? 그럼 그냥 이채로 가요.
네.
근데 바람이 분다거나 해서 잘못해서 이게 돌기 시작한다. 그러면 이제 이것 때문에도 손상이 발생할 수 있는데 실제로 그 사례가 있어요.
어머. 그러게. 그러니까 이거는 실제로 벌어지지 않는 거란 걸 알고 판타지물이니까 넣었다.
이건 사실 히어로물입니다.
활극이니까.
백강혁은 사람이 아니에요, 사실.
좀 인상 깊게 하기 위해서 이런 걸 딱 넣으셨군요.
아, 그쵸.
어.
그러니까 왜냐하면 저는 우리나라의 중증외상센터 시스템은 일반적인 사람이 견딜 수 있는 시스템이 아니라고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다.
시스템을 고칠 수 있으면 좋겠지만 너무나 요원한 일이니까. 근데 소설적인 재미에서는 백강혁이라는 인물이 모든 걸 막 다 해결하는 그런 걸 넣고 싶다라고 해서 제 작품의 약간 정체성을 보여주는 장면 같아요.
음.
다음 장면도 그런데 이제 양재원은 잡혀왔거든요.
음.
이런 이제 대사 미친놈아 내려줘. 나 같아도 그럴 것 같죠, 사실.
이건 너무나 현실성 있는 대사.
어, 할 수 있는 사람이죠. 근데 이제 헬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내려오면서도 평온하고 어, 떨어뜨린다 이렇게 말하고, 성격도 저는 이런 성격이어야 된다고 생각했어요.
와, 그러네. 네.
사소한 거 신경 안 쓰고
안 쓰고.
네.
내가 목표한 거 있으면은 그냥 가는 거야. 사람을 들쳐업고 뛰어내렸어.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사실.
그쵸, 그쵸.
이제 처음 보죠.
저분들도 처음 본 거죠, 그렇죠?
난생 처음 보죠. 그리고 사람 어깨 하나 메고 그냥 가만히 서 있고, 양재원이 한 칠십, 팔십 킬로그램 될 거거든요. 할 수 있겠어요? 와이프는 할 수 있습니까?
칠, 팔 킬로그램 정도 할 것 같아요.
수비는 하지?
아, 지금 제 딸은 하죠. 제 딸은 뭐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 자신 있어요. 한 손으로도.
야, 그 정도면 됐지. 딸 하면 됐어.
하지만 한두 달 뒤어도 쉽지 않으실 것 같은 느낌이.
아, 돌 지나면 쉽지 않죠.
네, 맞아요, 맞아요.
음, 음.
저 이제 바닥에 던지고, 따, 땅이네?
어? 음.
이러고 빨리 따라와!
다행이다. 땅이어서.
그래서 이름으로 안 불러줍니다. 그 특징이 있어요. 실력이나 어떤 걸 인정하기 전까지는 이 사람이 이름을 잘 안 불러.
어.
지금은 항문이라고 하는데 나중에 이제 밑으로 정식으로 들어오면 노예 일 호가 되거든요.
음,
일 호가 있다는 건 이 호가 있고 계속해서 이렇게 늘어나는 스토리가 있습니다. 왜냐면 이게 팀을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음.
그러네.
그러니까 이런 히어로라도 혼자서는 못한다.
아,
음.
팀은 있어야 된다라고 해서 팀을 꾸려나가고 센터를 만드는 내용이에요.
음.
이제 조난신고를 받고 갔는데 이 사람이 아예 움직이질 못하니까 당장 지금 구조를 못하고, 그 다음에 지금 상황이 심각해가지고 헬기가 뜬 상황입니다. 구급대원한테 갔어요. 근데 이제 의사 가운도 아니고 문신한 정장 입은 아저씨가 오니까 위협을 느꼈겠죠.
문신 있고. 네. 뭐,
보면 몰라요? 의사잖아요. 이렇게 하잖아요.
어딜 봐서?
어딜 봐서 의사지? 이렇게 생각을 하고 항문한테 청진기를 받습니다. 그리고 이 환자 이제 진단을 하는데 호흡음이 안에 없어요. 우측 폐상부에 호흡이 안에 없습니다. 뭐죠? 그러면?
그러면은 뭐 아예 기용 생겨서, 예,
기흉이 생겼겠죠. 그래서 기흉이 생겼습니다. 진단을 하고요. 나중에 튜브 꽂아야 되지만 지금은 가스 일단 급한대로 빼줘야겠죠.
예, 좀,
그냥 소독하고 바로 팍!
예, 어, 야, 씨, 용기.
용기가 아닙니다. 다음을 보세요. 이 사람이 사람이 아니라 그랬죠, 제가. 그 다음에 눈을 봅니다. 동공축소까지는 우리가 확인할 수 있죠. 근데 papilledema를 육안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까?
이거 이렇게 해야 돼요.
검안경을 봐야 되는데 이 사람은 맨눈으로 볼 수 있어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초감각의 주인공이거든.
음.
이게 소설에는 조금씩 조금씩 설정이 나오는데 이거를 다 웹툰에 넣으려면 좀 빡세가지고 웹툰에서는 그걸 빼고 결과값만 넣었거든요.
뭔가, 음,
근데 사실은 백강혁이 이 장면도 되게, 그러니까 이 소설의 정체성을 보여주는 거예요. 그냥 이 사람은 히어로야. 남들이 보지 못하는 걸 보고 듣지 못하는 걸 듣고 느끼지 못하는 걸 느껴요. 그래서 이 사람이 수술을 잘할 수밖에 없는 게, 생각보다 우리 수술할 때 손가락에 이 택티컬한 게 되게 중요하거든요.
음. 어, 감각이 엄청 중요하죠.
어, 근데 우리가 느끼는 거랑 완전 다른 거예요. 설령 눈에 안 보이는 부위를 내가 건드렸다고 해도, 아, 여기서 이렇게 감각이니까 아직 동일한 부위다. 아직 동일한 레이어다.
음.
이게 들어가면서 진피, 지방, 근육 다 느껴지고.
어, 심지어 주변 진동을 통해서 아, 이 앞에 혈관이 있다.
어, 어,
어.
이런 것까지 다 알아냅니다.
그러네요. 동맥 같은 거는 사실 약간의
음.
어,
떨림이 있거든요.
음.
탕, 탕 하니까. 근데 사실 우리는 모르지. 어떻게 알아요, 그거를.
모르지, 우리 모르지. 피가 콱 나오면 동맥이었네.
어, 아!
<laughs> 동맥이었네.
여기 있었구나! 이렇게 되는데 이제 이 사람은 그런 것도 알고 그,
어, 어.
다 감각을 아는. 음.
그런 사람입니다. 백강혁은. 유두부종.
재밌네. 메디컬, 메디컬 히어로.
옆에 있는 사람은 이해가 안 돼요. 유두부종이라고요? 그래서 이제 감압술을 해야 되는데, 유두부종이라는 거는 두 개의 압이 올라갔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지금 머릿속에 압력이 막 올라가고 있는 상황이에요.
그쵸, 그쵸.
사실은 이 경우에, 일반적인 경우에는 여기서 시술하지 않습니다. 병원으로 가야죠. 왜냐면 어려우니까. 여기서 어떻게 해요. 그래서 백강혁도 이 땅에서는 하지 않고요, 헬기에서 합니다.
아, 그러네. 흙이 없으니까. 훨씬 안, 훨씬 안전하네.
깨끗하잖아, 헬기는.
흙이 없으니까.
아, 그리고 제가 알아봤는데 에어버스라는 개념이 있습니다.
예. 어.
기본적인 닥터 헬기에서 하나 더 진보된 개념이에요. 여기는 이 안에 수술방이 있어요.
음, 약간 병원선 뭐 이런 느낌.
예, 병원선 같은 느낌?
음,
근데 이거는 이제 진동이 정말 극도로 저하된 공간입니다.
그러겠지. 떨리면 안
어,
이게 한 번 더 안에 내진 설계를 해놔가지고
되겠지.
헬기인데?
헬기인데 안에 이 방이 더 안 흔들리는 거예요.
그게 가능해?
그러니까 이 바깥이랑 안이 유격이 있어. 근데 사실 정식으로 운영하는 나라는 없고요. 피엠씨 같은 군사업체나 혹은 이런 거를 전문으로 대용하는 업체가 있어요. 그런 데서만 지금 시범적으로 하고 있는 거고, 제가 이거 할 때는 사실 그것도 없었어요.
음,
그냥 에어버스에서 할 수 있다, 이 정도.
음, 음,
근데 이제 이 양반은 그냥 닥터 헬기에서도 할 수 있습니다. 일단 올라갔습니다.
음.
죽을 뻔했다고 생각을 하고. 근데 이제 맞는 말이에요. 내가 겁내야 할 것은 환자의 상태지 고소공포증 따위가 아니야. 하지만 고소공포증 있는 사람 아까 그렇게 데리고 내려갔다 올라왔어요. 그러면 어떤 상태일 것 같아요?
패닉이 돼가지고 막 지금 난리 났죠. 막 심장도 빨리 뛰고 막 숨쉬기도 힘들고.
어, 그렇죠. 지금. 근데 이 정도로 대답할 수 있으면 사실 얘도 범상한 애가 아니야. 여기서 양재원의 설정은 성장형 먼치킨입니다.
네.
얘가 소설에서 이제 마지막까지 가면은 백강혁이 이제 여기는 내가 필요 없겠다, 너가 여기 센터장 하면 된다, 그 정도로 믿고 맡길 수 있는 친구가 되는 사람이기 때문에 범상한 애가 아니에요. 이런 걸 좀 보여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윽박 지르면 따라올 수 있고 계속 할 수 있는 사람.
저는
얘가 이제 보니까 이제 벌써 병원 가면 삼십 분이 걸린다. 삼십 분 내에 이 사람 상태가 안 좋아질 것 같은 거예요.
음,
뚜껑을 따야겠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언행 같은 경우도 일부러 이렇게 한 거예요.
음,
실제로 외과 중에서도 좀 거친 일 하시는 분들이 언행이 환자한테는 안 그러는 거예요.
맞아요.
절대.
환자 앞에서는 환자 앞으로 뚜껑을 딸 겁니다, 이렇게는 안 합니다. 자기들끼리 의사소통할 때는 이게 조금 더 빠르니까 그냥 이렇게 막 말을 합니다.
예를 들어 빨리 뭐 배 열자 이런 게.
빨리 열자 이런 겁니다.
음,
근데 이제 양재원은 그런 걸 용납할 수 없는 조금 더 얌전한 모범생 스타일.
음,
일일구는 말리죠. 왜냐면 여기는 수술방이 없어요. 그냥 바닥에서 하는 거예요. 이거 유두부종이 심해지고 있습니다. 그걸 알아. 그래서 이제 기관절개술을 하는 거고, 지금 보니까 방향이 약간 반대로 해야 되는데 세로로 열었네. 세로로 여는 거는 응급이거든요.
네.
세로 열 때도 있어요.
음.
세로가 훨씬 쉬워. 근데 그런 건 우리 같은 사람이 하는 거고, 백강혁은 가로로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Ambu bagging 하고요.
그 사이에 대원 이름을 외웠네.
이런 사람들의 이름은 잘 외워요.
음.
근데 내가 제자로 이끌고 싶은 사람은 일부러 이름으로 말을 안 해줘. 왜냐면 얘가 내가 인정했을 때 이름으로 불러주는 장면이 있거든. 거기서 좀 저는 한번 딱 그거 주고 싶었어.
감동 포인트 주고 싶어.
스톡홀름 신드롬처럼.
그렇죠. 스톡홀름 신드롬처럼 아!
<laughs> 아, 내 이름을 불러주셨어. 그 이후
평생 여기 있어야겠다! 이렇게 되거든요.
그 이후로 계속 양재원이라 그래요?
아니요, 그 일 호라고 불러요.
원래 보상을 무작위로 줘야지 훨씬 중독이 되거든요.
어, 그것도 알고 했겠네. 나는 몰랐지만.
어쨌든 이렇게 말해야 너의 도파민이 터진다는 걸.
네. 어.
그쵸. 어떨 땐 주고 어떨 땐 안 줘.
그래서
그러니까 도박을 하는 거예요.
왜, 왜 이번엔 선생님이 날 칭찬 안 해주지?
아! <laughs>
도박이 열 번에 한 번씩 나온다.
<laughs>
그러면 아무도 안 할 거란 말이죠, 사실. 어, 무작위니까 어떨 땐 터져.
근데 이게 무작위니까 하는구나. 이게 사람 미치게 하는 장치지.
한 게 아닐까. 아, 아,
하라는 대로 또 해요 또. 그래서 머리 밀어요. 근데 솔직히 여기 빠리깡도 없어. 왜냐면 수술하는 데 아니니까. 그래서 가위로 깎아요.
오, 기가 막히게 밀었네?
어. 왜냐면 얘가 재능이 있는 애라니까.
오우씨, 머리야, 기가.
우창윤도 선생님 받고 싶은 것 같은데요?
우창 선생님은 이 머리를 갖고 싶죠. 이렇게 빽빽한 머리. 지금 밀면은 이렇지 않거든요. 근데 이제 칭찬을 안 해요. 미용 쪽으로 바꾸는 게 어떠냐 이렇게 하면서 비아냥거리다가
음.
아, 근데 아마 백강혁 작가 놀랬을 거야. 머리를 이렇게 잘 자른다고?
그러는데?
이미 여기서 결정한 거야. 얘는 진짜 내 노예다. 베타딘 부어서 소독하고 두피를 땡겨. 왜냐면 땡겨야 이게 그렇게 되거든요. 이건 사실 거짓말입니다.
어.
뼈가 두개골이 완벽하기 때문에 꽉 누른다고 내압이 올라가진 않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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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성질이 더럽다.
아.
모르는 게 아닌데 알면서 막 이렇게 하고, 그래서 죄송합니다 하고 한 번씩 이렇게 가스라이팅 하면서.
어.
근데 그러면서 이 사람이 약간 생긴 게 또 설득력이야. 잘생긴 사람이 뭘 하잖아요? 다 그럴싸해 보여 또.
아니, 주지훈이 외상외과 교수고 막 이렇다고 하는.
어? 아, 이 사람 수술해야 된다, 안 그러면 죽어요 라고 하면은 내가 그러는 거랑 백강혁이 그러는 거랑 다르지. 그래서 이제 넘어간 겁니다, 대충. 그래서 이제 근막까지 했는데 드릴이 없어. 왜냐면 여기 수술방이 아니니까.
어? 뼈를 어떻게 잘라?
드릴이 있어야 뼈를 뚫니? 아주 옛날 십구 세기 방식이죠. 망치와 끌만 있으면 사실 구멍 낼 수 있습니다. 이거 코뼈나 이런 거 휜 사람들 이렇게 돌리거나 할 때 쓰는, 사실 이비인후과에서 쓰는 수술 도구고요.
음. 어,
그리고 옛날에 중이염 수술할 때 저걸로 했었어요. 근데 그때는 광원도 부족하고 그 상태에서 이걸로 때리니까 안면신경마비가 엄청 많았습니다.
어디까지 들어갈지 어떻게 알아?
그걸 모르니까. 근데 이 사람 아까 뭐라 그랬죠? 보는 것도 다른데 감각도 다르거든요.
다르니까 초감각.
그러니까 이런 거가 자신이 있는 거예요. 심지어 아. 모양을 이쁘게 낼 수도 있어, 이 사람은.
음.
그래서 친다! 라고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수술이 진짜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소설에서는 글로 표현하는데 음. 그림으로는 표현이 어렵거든요. 안 나왔죠. 영리하죠, 연출이.
음.
저랑 홍빛이라 작가님이 이때 얘기를 했습니다. 홍빛이라 작가님 이거 어떻게 하시면 되냐. 왜냐면 빛이라 작가님 내가 의사니까 되는 줄 알고 물어본 거예요. 안 되잖아, 사실. 그래서 내가 얘기했지. 헬기 띄웠으니까 <laughs> 도착하고 결과값만 보여주자.
타다다닥.
아, 살았다!
어, 어.
이거만 보여주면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헬기가 도착하는 겁니다. 그래서 중증외상팀을 사실 혼자서 지키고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닌 정말 불굴의 의지를 가진 장미 간호사.
그치, 그치.
이 친구는 직책이 다르지만 백강혁을 유일하게 컨트롤할 수 있는 사람입니다.
음.
헬기로 환자 이송해 왔어. 이런 광경 못했습니다. 왜냐면 헬기 띄우면 막 병원에서 민원, 민원 있고 막 천장 흔들린다 그래서 환자도 싫어하고 심지어 주변 사람들도 싫어하니까 부담이 돼서 못했었거든.
민원 오고.
그리고 오는데 머리가 뭐가 돼 있어요. 그리고 왔더니 여기서 마취과 황선호 선생님은 한번 마취 안 한다 그랬다가 개같이 혼난 사람이고요.
음. 음.
그래서 다른 마취과 의사가 박경원입니다.
음.
음.
여기서 이제 또 마수에 걸려요. 한번 해봤더니 잘해, 마취를.
어.
마취과 선생님들이 괜히 수술방에 선장님이다 이렇게 하는 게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아니거든요. 마취과 교과서 첫 장에 나와요.
바이탈을
그게 근거 없이 하는 말이 아니고 우리 수술하는 사람들은 수술 부위에만 신경을 쓰지 vital이나 환자 상태에는 신경을 못 쓰잖아요.
그렇죠.
우리는 수술 부위, 마취과 선생님은 환자, 이렇게 수술방 전체를 책임져 주는 거거든요. 이 사람이 얼마나 잘해주느냐에 따라서 예후가 굉장히 달라집니다.
그렇죠.
이 친구입니다. 지금 아직 레지던트인데
음.
사 년 차.
그러니까 딱 펠로우 해야 되는 상황이죠.
음.
그래서 수술해야 되니까 내려오시라고 막 그러는데 보니까 옆에서 깡패처럼 구니까 얘가 이제 합리적으로 설명을 해주는 거죠.
음. 음.
그래서 여기서는 자기 일은 아닌데 자꾸 내려오라고 하니까 하는데 이제 환자분 상태가 안 좋다고 하고 하니까 아,
음.
<laughs> 어, 착한 사람이네.
응급수술이죠. 그래서 이제 제가 내려가겠습니다. 그래서 협박하는 게 아니다라고 했는데 옳다구나 해서 이제 부탁, 수술방 여는 거 이게 제일 어려운 일이거든요.
그, 아, 이거 진짜 어려운 일이죠.
이제 자기한테 한번 뭐라 그랬다가 이제 조폭이라고 부르는 거예요. 그래서 수술 준비합니다. 근데 이 친구는 원래 수술방 간호사가 아니거든요. 근데 팀이잖아.
음.
수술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본 간호사랑 그렇지 않은 간호사랑 환자 보는 게 좀 다를 수밖에 없어요.
음,
특히 외상 환자들은 수술이 항상 다르거든요. 루틴화된 수술이 없으니까 들어가서 나왔으면 아, 이 환자는 이렇게 이렇게 수술했으니까 여기 상처를 잘 봐야 되고 여기서 뭐가 변화가 있으면 이거 큰일 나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는 괜찮고 이건 지켜볼 수 있고 이런 거를 사실은 누가 설명을 하지 않아도 알 수 있잖아요.
음,
왜냐면 의료인이니까.
직관적으로. 네.
그러니까 그런 거를 위해서 훈련을 시키는 겁니다. 여기서 이제 어떻게 다쳤냐? 굴러 떨어졌다. 높이 대략 오 미터, 혈압이 오십에
음.
와!
삼십. 그냥 아무것도 안 잡히는 상황이에요. 근데 이제 레미펜타닐, 왜냐면 너무 센 거 쓰면은 좀 그러니까 진통제 계열의 마취제랑 이제 케타민은
혈압
혈압을 올리는 거죠.
혈압 올리거든요.
올려주죠.
내가 이거 하느라고 마취과가 아니잖아요. 제가 선생님한테 물어봤더니 많이 안 쓰긴 하는데? 그러는 거예요. 근데 해볼 수 있대.
어.
케타민은 되게 좋은 마취제긴 하대요. 근데 이제 하고 나서 섬망이나 환각을 볼 가능성이 있대요.
중환자실에서 케타민 환자 재우거든요. 환자가 깬 다음에 관 속에 있는 자기 봤다고.
음.
어, 진짜?
근데 좀 체중이 적게 나가는 소아나 뭐 반려동물 수술할 때, 예.
네, 소아나 이런 경우에는 워낙 또 안전하니까 케타민을 많이 쓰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제가 공부한 거 약간 티내려고 고요. 심장은 괜찮습니다. 왜냐면 그쵸, 이 사람
박동을 들으니까. 네.
음,
보면 그냥 알거든요. 그래서 어, 얘는 좀 빠르사니 괜찮네. 마수에 걸려들고 있는 거고. 그래서 지금 헬기가 와가지고 위에 보강공사가 없이 그냥 내리면은 진동이 되게 심하다고 합니다.
음, 음,
그래서 이게 돈이 많이 든대요, 보강공사 하면. 그래서 대부분은 사실 건물 위가 아니고 다른 데 내려서 오잖아요. 근데 이게 엄청 시간이 걸리거든.
음, 네.
그래서 이거 보강공사를 해야 된대, 원래는. 이제 헬기 때문이라고 하니까 우리 한유림 과장님, 심지어 양재원이 이, 이 사람이 키우던 자기 제자거든요.
음,
<laughs>
자기 이제 밑에 해가지고 이제 잔일 시키려고.
음,
근데 이제 끌려간 거예요.
네.
불안한 거죠.
이게 닮았다, 약간.
아, 진짜 기가 막히게.
야, 나 깜짝 놀랐어.
<laughs> 근데 이 친구도 똑똑한 놈인데 외과를 간 거예요.
와. 오, 똑똑한 놈이었네.
그리고 외과 중에서 항문외과가 제일 인기가 많으니까 또 엘리트거든요.
야.
근데 여기서 이제 두근두근 하고 있는 거야.
음.
또 어떤 걸 보여주실까, 백강혁 교수님? 왜냐면 오면서 머리 수술했는데 잘했거든. 그리고 사실 외상외과에서 머리 수술하지 않습니다. 머리 같은 경우에는 응급처치 정도만 한다고 해요.
하고,
그런데 백강혁은 master surgeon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멋있는 장면으로 하면서 수술 시작한다 하면서 오화가 끝납니다.
와,
아, 이렇게 또 넷플릭스 드라마로 나온 중증외상센터 이 원작자의 설명을 들으면서 캐릭터를 보니까 훨씬 깊이가 좀 있네요.
네. 캐해가 좀 되는 것 같다.
그럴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요걸 리뷰를 해봤고요. 드라마 많이 시청을 해주시고, 드라마가 안타깝게도 이 내용을 다 담고 있지 못합니다. 그래서 다 봤는데 와, 나 시즌 투 나올 때까지 숨 참겠다 그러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
아, 아,
오래 걸리니까. 그 전에 그냥 웹툰이나 웹소설을 보시면 step up을 할 수 있고, 이거 보고 나서 내가 알고 있던 장면이 아, 영상에서 저렇게 나와?
웹소설. 그러니까 어떻게 펼치지?
되게 가슴이 웅장해지는 장면들이 많거든요. 드라마를 더 재밌게 볼 수 있는 팁.
어, 어.
맞아, 맞아.
그래서 이렇게 좀 정주행하면서 한번 보시고 댓글이나 뭐 이런 것도 좀 많이 남겨주시고 하면 저희가 후속으로 좀 리뷰 같은 것도 좀 해볼
그러니까, 어,
아,
수 있고
그렇죠. 빨리, 빨리.
예.
하니까 드라마 정주행도 같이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